토지는 총 13필지, 집터로 사용하고 있는 경계와 면적의 표시, 바로 옆에 넓은 면적의 전이 한 필지가 있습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6필지의 토지도 포함입니다. 토지 사이로 시원한 계곡물이 1년 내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국유림. 집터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지 한 필지, 전 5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연면적 30평, 경량 철골 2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환경이 너무나 깨끗하고 조용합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신규로 개발 허가가 가능합니다. 해발 700m, 꼭대기 제일 끝땅. 영월군청에서 40km 거리, 차량으로 30분이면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주 정성TV 대표 최용규입니다. 지금 이 새소리와 계곡 소리가 들리시나요?
지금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동산 물건은 뒤에 전원주택과 넓은 토지인데요. 끝 땅 오지입니다. 전체가 다 국유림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제일 마지막 땅이라 누구도 방해를 하지 못합니다. 간섭도 안 받고요. 드론 영상으로 보이시죠? 주택의 면적, 필지의 개수, 모든 면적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지로 되어 있는 필지가 거의 전부 이루어져 있고요. 주택 앞 땅에 이렇게 배추를 아주 잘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스프링클러도 잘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이 주위의 산세를 보세요. 전체가 다 국유림입니다. 아, 이런 땅 정말 찾기 힘듭니다. 오늘 특별히 정말 특급 물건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저쪽도 한번 보세요. 소나무와 이 자연의 바람소리, 계곡 소리까지 들리시죠? 계곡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지금 준공 연도와 면적이 자막으로 표시되고 있죠? 네, 아주 단단하게 건축을 잘 했고요. 오늘 토지는 정남향입니다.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는데 지금 시각이 오후 5시예요. 그래서 쨍쨍하게 들어오는 토지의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네요. 이렇게 하우스를 쫙 이렇게 크게 설치를 잘 해놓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30평 정도 목구조로 잘 건축이 되어 있고요. 내부는 오늘 제가 주인하고 약속을 했는데 여기 못 오셔서 제가 안타깝게도 내부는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계를 잘 쳐놨죠? 여기까지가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주택과 주택 앞에 넓은 토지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요 밖에도 다 오늘 토지가 다 형성이 되어 있고요. 토지가 아주 큽니다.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면적도 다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계곡물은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토지를 감싸면서 잘 흐르고 있습니다. 네, 계곡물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 위에서부터 저 밑으로 이렇게 주택을 감싸고 흐르고 있습니다. 물건지 토지 안에 흐르는 계곡물 밑으로 내려와 보았습니다. 여기 계곡물이 시원하게 흐르는 거 보세요. 야, 이 웅덩이도 있고 너무나 깨끗합니다. 정말 제가 역대 본 계곡물 중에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제 물은 지금 저렇게 왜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배수 시설을 해서 이렇게 계곡으로 뿜고 있습니다.
저 되게 웃긴다.
조심해.
네, 이렇게 뒤쪽 땅까지 전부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아무도 없고요. 여기가 마지막 땅입니다. 전체 국유림이고요. 계곡물 소리가 어느 곳에서도 들립니다. 저기서부터 계곡물이 이렇게 내려가서 아까 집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처음 영상 촬영한 곳이 저기 집터, 그 넓은 토지가 되겠고요. 여기 주차장, 그리고 여기 위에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계곡물이 저기 옆에서 밑으로 흐르고 있고요. 저 진입하는 쪽으로 전망을 한번 보세요. 저기 저쪽에 저 임야. 아, 정말 환상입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 혼자 여기서 자연인 생활하시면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정말 듬뿍 즐기실 것 같습니다. 국유림 끝쪽 땅 붙어 있는 데까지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다 국유림이라 이렇게 산책로, 등산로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듯 하네요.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환상의 조합이네요. 네, 저렇게 저렇게 꺾으면 토지 끝쪽이 나오는데요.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국유림, 오늘 토지까지 활용도가 너무 넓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제일 끝부분입니다. 지금 저렇게 여기도 계곡물이 정말 시원하게 흐릅니다. 아, 오지에 정말 이렇게 끝에 땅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이 금액에 나왔다는 게 참 놀랍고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